마스터스는 단순한 행사 그 이상의 다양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엔지니어가 한데 모여 전문 지식을 배우고 업계 최고의 리더와 교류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진정한 교류의 장입니다. 이번 코리아 마스터스에서는 친숙한 참석자분들을 뵐 수 있어 반가웠고 새로 참여해주신 분들과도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올해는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가장 의미 있는 주제인 MCU, Analog Solution, IoT, Machine Learning Application, ASAML, SerDes, 그리고 10base T1 기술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개념 구상을 하는 단계이든 설계를 완성하는 단계이든 모두에게 실용적인 insight와 유용한 개발 도구, 그리고 프로젝트를 한 단계 끌어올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마스터스는 혁신의 미래가 시작되는 현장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엔지니어의 역량을 한층 향상시키고 미래의 기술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